<clears throat> 한덕수 총리 지명자 사주를 보겠습니다. 한덕수 1949년 6월 8일생입니다. 양력으로 지금 74세예요. 대한민국 제48대 국무총리 서리이다. 국무총리 이외에도 제11대 특허청장, 제8대 국무조정실장, 제13대 경제부총리 겸 재정경제부 장관, 제22대 주미대사, 한국무역협회장을 역임하였다. 본관은 청주이며 전라북도 전주 출생이다. 대한민국 제48대 국무총리 임기는 2022년 5월 11일에서 임기가 들어갑니다. 전임은 제47대 김부겸, 출생지는 대한민국 전라북도 전주부입니다. 본관은 청주 한시. 학력은 서울대학교 경제학 학사, 미국 하버드대학교 대학원 경제학 석사 박사, 경력은 특허청장, 통상산업부 차관, 국무조정실장, 정당은 무소속, 학력은 경기고등학교, 서울대학교 경제학 학사, 하버드대학교 경제학 석사, 하버드대학교 경제학 박사. 배우자는 최아영, 학력은 서울대학교죠. 무역실무, 저서는 무역실무, 갈라잡이, 뭐 이런 슬픔은 허공에 날고 진다, 이런 것이 있어요. 뭐 사주를 뭐 보도록 하겠는데, 하여튼 너무 저 대통령을 뭐 국무총리를 노무현 대통령 있을 때 국무총리도 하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뭐 진보, 보수 이 다 두루 국무총리를 하신 분이에요. 제38대 국무총리를 했습니다. 지금은 그 48대, 38대 국무총리, 제48대죠. 그 10대 전에 국무총리 하시고 지금 38대 국무총리, 지금 요번에 제48대 국무총리 후보자 한덕수입니다. 사주 보겠습니다. 소띠입니다. 74세.
남자죠. 기축년, 경오월, 기묘일, 대운수 사, 기사, 무진, 정묘, 병인, 얼축, 갑자, 계해, 임술, 신유, 경신대운입니다. 기묘일주가 소띠, 말달, 토끼날이 태어났습니다. 기토는 그 평야예요. 평야. 작은 흙인데 평야인데 믿을 신이고 마음이 후덕하고 충성심이 있어요. 여름에 태어났죠. 5월에 말달에 음력 5월달인데 하가 불이 강한 달에 태어났어요. 토가 불이 화생토 해가지고 월지를 등령해가지고 신앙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여름에 태어났으니까 물이 있어야 돼. 물이 용신입니다. 물. 그래서 물대운이 뭐 그진 80세까지 물대운이 들어왔어요. 대기를 합니다. 물가 월지 편인이죠. 이 사주는 이제 월지 편인인데 의사나 배우에 적합하고 의사, 배우, 운명가, 이발사, 말하는 직업을 합니다. 편인격인데 걸록 편인이라 가지고 13세 전후에 집안이 안 좋고 학자나 의사에 적합한 사주인데 뭐 이 경제학자가 됐죠. 그래서 이 말하는 직업을 합니다. 이 사주는. 인기가 많아요. 인기가. 도와 걸록도 하니까 노빵도 와요. 얼굴이 미남입니다. 이 사주가. 정형적 미남 사주고 이 용신은 편재가 될 수 있어요. 편재. 계수. 그래서 이 54세부터 갑자대운부터 대발복을 합니다. 이 사주가. 54세부터. 그래서 원래 내년에 굉장히 운세가 좋고 4월 달에 양력 그 3월 달에 계목월에 크게 편재 운이 오면서 편재 편관, 편재가 용신이에요. 수, 목, 재성과 간성이 용신입니다. 일지편관이니까 성질이 조급하지만 총명영리하고 처가집덕으로 부자 되는 사주예요. 조상자리 비견은 이 집안이 두 개가 가능성이 있고 형제 중에 일찍 사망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도와 걸록도 하니까 노빵도 알아서 엄청난 미남이고 배우 사주예요. 배우. 그래서 이런 말하는 직업에서 크게 출세하는 사주입니다. 대운을 볼 것 같으면 23세까지는 뭐 기사 무진 대운은 보통이었어요. 신강사주에 비견 대운이 와서 그 30세부터 인묘 목 갈록운이 와서 갈록이 대기를 하고 54세 3세까지 관록운이 도왔습니다. 그래서 54세 갑자대운에 대발복을 합니다. 갑자는 정관, 편재, 재성과 편재, 용신운이 왔죠. 자가 용신이니까 숫자는 그 1, 6, 검정색, 북쪽, 겨울, 미음 비읍이 되기를 하죠. 그리고 목은 간성인데 38, 파란색, 동쪽, 봄에 대기를 하고 기역, 기역, 쌍기역, 기역, 재성과 간성이 용신인 사주예요. 편재가 용신입니다. 일지 편인, 월지 편인격이니까 말하는 직업을 가지죠. 그리고 64세 계에 되면 또 편재 정재니까 굉장히 운세가 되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원래 74세인데 임술대운, 정재, 임수는 정재, 술토는 좋지가 않아요. 이 사주는 79세부터 운세가 약간 하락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급제가 도니까. 일단은 지금 78세까지는 정재대운이니까 굉장히 대기를 하다. 그래서 80세부터 운세가 약간 하락세고, 원래 임인년은 정재 정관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재물도 대기를 하고 명예 건의가 벼슬을 합니다. 원래. 그래서 국무총리에 지명되었고, 원래 2월달 임인월도 대기를 하고 3월달 계묘월은 편재 편관 용신 대운이 와 있어요. 그래서 3월달에 총리에 임명되었습니다. 내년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원래 내년 운세가 최고입니다. 이 사주가. 원래 내년에 굉장히 재물과 관록이 대기를 하고, 갑진년 또 대기를 해요. 정관, 벼슬을 많이 하고 정관급제. 77세 을사대운은 약간 편관 정인이니까 역만도 이동수가 있고, 78세 운세는 좋지가 않습니다. 일단은 한 3년간, 4년간, 3년간 운세는 굉장히 좋다고 봐야 됩니다. 올해하고 내년하고는 국무총리로서 굉장히 크게 부귀한 운세예요. 올해하고 내년, 임인년, 계묘년 대기를 하고, 이 사주는 항상 봄에 올 2월달, 3월달, 4월달, 5월달까지, 양력 5월달까지 대기를 하고, 6, 7, 8월달, 9월달은 운세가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11월달, 12월달 운세가 대기를 한 운세로 나옵니다. 여름에는 항상 이 사주는 여름에는 운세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봄, 겨울, 봄 겨울에 봄에는 관록이 되기를 하고 여름에는 겨울에는 재물이 되기를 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한 2년간 올해하고 내년에 크게 부귀한 사주팔자고 총리에 임명될 겁니다. 4월달 운세는 갑진은 정간 겁재니까 정간이 도우면서 총리에 임명이 되고 5월달 을사월은 편관 정인이에요. 그래서 자기를 중심으로 큰 세력을 만듭니다. 4월달은 명예와 권위가 되기를 하고 5월달은 자기를 중심으로 큰 세력을 만들어 큰일 날 팔자고 양력 6월달은 좀 운세는 너무 보통이에요. 원래 운세가 뭐 좋으니까 6, 7월 여름에도 운세는 되기를 합니다. 이 사주는 미남 사주예요. 미남. 배우 사주입니다. 배우, 정형적인 배우 사주인데 13세 전후로 집안이 안 좋을 수가 있었고 학자나 의사, 학자 사주예요. 학자. 말을 해서 크게 인기를 가지는 사주입니다. 대운이 30세부터 대발복이 되면서 평생 80세까지 크게 부귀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54세부터 재물운이 도와서 80세까지 재물대운입니다. 그래서 한 4년간은 굉장히 운세가 되긴 한 사주팔자입니다. 도화가 있어요. 이 사주가. 도화살이 있어요. 굉장히 걸룩도화니까 노빵도화래야죠. 미남 사주입니다. 그리고 뭐 초년에 비인이 있으니까 뭐 형제가 일찍 사망하는 형제가 있을 수 있고, 형이나 누나가 있는 사주예요. 형이나 누나. 사주가 굉장히 좋습니다. 생각외로. 자신이 천을긴이죠. 진화 운수 천을긴. 오도화. 도화살 있고 하니까 인기가 많은 사주예요. 이 사주가. 인기가 엄청나게 많다. 사주는 이렇게 나왔는데, 뭐 개운법에는 일단은 뭐 북쪽, 여름에 태어났기 때문에 또 북쪽 풍수가 좋고 햇빛이 안 드는 풍수가 좋고, 반안살 방향은 소띠니까 소띠는 뭐 반안살 방향이 북서쪽이죠. 머리를 북서쪽으로 두면 좋은데 해두극 방향은 피해야 할 방향 한번 봅시다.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이 사주는 49년생이지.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돼요. 동쪽으로. 그러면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대길래요. 반안살 방향이 북쪽이니까. 머리를 동쪽으로 두고 자면은 잠이 잘 안 올 거예요. 그래서 반안살 방향은 소띠는 북서쪽이다. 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대기를 합니다. 뭐 반안살 방향하고 다 이런 그 해두극 방향하고 조화가 맞으니까